어머님, 보세요. 따로 사셔도 전혀 상관없어요. 어머님 이름 석자만 아드님 서류에 올리면 이번 연말정산에서 아드님 세금이 백오십만 원이나 줄어든다니까요. 어머님은 짐이 아니라 아드님의 든든한 지원군이십니다.
아니 선생님, 그게 정말인가요? 내가 돈 한 푼 보태주는 것도 아니고 매달 용돈이나 받아 쓰는 처지인데 그저 내 이름 석자 올린다고 아들 세금이 그렇게나 깎아진다고요? 이거 나중에 나라에서 다시 내놓으라고 하거나 우리 아들한테 불이익이 가고 그런 거 아니죠?
칠십이 세 옥분 씨 앞에 놓인 이 숫자는 그녀가 평생 만져본 적 없는 거창한 액수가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이 숫자는 그녀의 무너진 자부심을 일으켜 세우는 기적의 단위가 되었습니다. 평생 자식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입버릇처럼 달고 살던 그녀가 생전 처음으로 아들에게 줄 수 있는 당당한 선물의 액수이기 때문입니다. 관찰자의 시선에서 본 옥분 씨의 주름진 손등은 파르르 떨리고 있었습니다. 짐인 줄만 알았던 자신의 존재가 누군가에게는 백오십만 원이라는 구원이 될 수 있다는 사실에 그녀는 잠시 숨을 멈췄습니다. 옥분 씨의 의구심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평생을 주는 마음보다는 받는 미안함으로 살아온 세월이 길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상담사의 확신에 찬 고개 끄덕임은 그녀의 가슴 속에 작은 불꽃을 지폈습니다. 이 믿기지 않는 반전은 사실 며칠 전 아들의 지친 뒷모습을 보며 가슴을 쥐어뜯던 그 쓸쓸한 새벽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대체 옥분 씨는 그날 밤 아들의 가방 속에서 무엇을 보았기에 그토록 가슴을 치며 울었던 걸까요? 옥분 씨가 머무는 공간은 시간이 멈춘 듯 정적만이 가득합니다. 자식에게 짐이 되기 싫어 기어코 따로 살겠노라 고집을 부려 얻어낸 독립이었지만 그 대가는 지독한 외로움이었습니다. 새벽 오 시, 낡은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지지직거리는 소음만이 그녀의 유일한 말동무였습니다. 그녀는 보일러 온도를 높이는 대신 두꺼운 스웨터를 덧입고 목도리를 두르는 것으로 추위를 견뎌냅니다. 행여나 아들이 보내주는 용돈이 아들의 숨통을 조이는 건 아닐까 옥분 씨는 매 순간 자신을 검열하며 살았습니다. 냉장고를 채우는 것조차 아들에게 죄를 짓는 것 같아 사치라 느껴졌고 마른 김 몇 장과 찬물에 만밥 한 그릇으로 끼니를 때우는 그녀의 모습은 영락없는 고립된 성체의 주인이었습니다. 창밖으로 지나가는 사람들의 활기찬 발소리를 들으며 그녀는 가끔 자신이 이 세상에서 잊힌 존재는 아닌지 서글픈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여보, 오늘은 창문 틈으로 들어오는 바람이 유난히 차네. 당신 가고 나서 이 집이 이렇게 넓었나 싶어. 가로등 불빛이 방 안까지 들어오는데 그게 꼭 나를 지켜보는 눈 같아서 밤새 잠을 설쳤어. 아들놈 지쳐 보일 때마다 전화기를 들었다가도 내 목소리 들으면 또 용돈 보낼 생각부터 할까봐 그게 무서워서 그냥 내려놓게 돼. 나 잘하고 있는 거 맞지? 여보, 나 요즘 자꾸 창밖만 보게 돼. 저 바람이 꼭 나한테 빨리 나가라고 재촉하는 것만 같아서. 나 이대로 괜찮은 걸까?
옥분 씨의 독백은 허공을 떠돌다 차가운 방바닥으로 가라앉습니다. 그녀에게 가장 큰 공포는 죽음 그 자체가 아니라 자신이 사랑하는 자식의 인생에 무거운 납덩이가 되고 있다는 소리 없는 확신이었습니다. 사랑하기에 멀어져야 하고 사랑하기에 자신의 존재감을 지워야 하는 노년의 모순된 삶. 옥분 씨는 그렇게 스스로를 투명 인간처럼 지워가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주말 오랜만에 들른 아들이 남기고 간 가방 옆에 떨어진 종이 한 장이 옥분 씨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그 종이에는 아들이 차마 엄마에게 말하지 못했던 절박한 현실이 적혀 있었습니다. 지난 주말 옥분 씨는 평소보다 훨씬 일찍 일어났습니다. 오랜만에 들르는 아들을 위해 새벽 시장에 나가 가장 싱싱한 나물을 사고 아들이 좋아하던 조기 두 마리를 정성껏 구웠습니다. 하지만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는 아들의 모습에 옥분 씨의 손은 그만 멈춰버렸습니다. 정장의 어깨선은 힘없이 무너져 내렸고 아들의 구두 뒷굽은 닳고 닳아 금방이라도 무너질 듯 위태로웠습니다. 아들은 옥분 씨가 차린 정성 어린 밥상 앞에서도 숟가락을 제대로 들지 못했습니다. 밥 한 술을 입에 넣고는 한참을 씹지 못한 채 휴대폰으로 날아온 독촉장과 세금 고지서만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죠. 옥분 씨는 그런 아들의 모습을 주방 문틈 너머로 지켜보며 숨을 죽였습니다. 자신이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이 옥분 씨의 가슴을 난도질했습니다.
엄마 정말 미안해. 이번 달에 세금이 너무 많이 나왔어. 월급은 제자리인데 나가는 돈은 왜 이렇게 끝이 없는지. 애들 학원비 대기도 벅차서 이번엔 엄마 용돈을 좀 줄여야 할 것 같아. 내가 좀 더 유능했으면 이런 소리 안 했을 텐데. 못난 아들 둬서 미안해. 엄마 진짜 미안.
아들의 사과에 옥분 씨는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아들이 못난 게 아니라 자신이 늙고 병들어 아들에게 짐이 되고 있다는 사실이 날카로운 비수처럼 심장을 찔렀습니다.
아들이 돌아간 뒤 옥분 씨는 식어버린 밥상을 치우지도 못한 채 어둠 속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오직 한 가지 생각뿐이었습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조용히 사라지는 게 아들을 돕는 유일한 길이 아닐까 하는 잔인한 질문이었습니다. 자신이 살아있는 하루하루가 아들의 어깨를 누르는 돌덩이처럼 느껴졌습니다. 결국 옥분 씨는 다음 날 아침 낡은 수첩 하나를 가슴에 품고 무작정 집을 나섭니다. 그녀가 도착한 곳은 동네 사람들도 잘 찾지 않는 복지관 상담실이었습니다. 그녀는 거기서 자신의 인생을 바꿀 뜻밖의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이튿날 새벽 옥분 씨는 낡은 외투를 정성껏 여며 입고 집을 나섰습니다. 밤새 눈물로 베개를 적시며 내린 결론은 직접 물어보자는 것이었습니다. 아들에게 짐이 되지 않는 방법, 아니 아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방법이 있다면 지옥이라도 가겠다는 심정이었습니다. 동네 복지관 상담실 앞 옥분 씨는 차마 문을 열지 못한 채 차가운 복도를 몇 번이나 서성였습니다. 자신의 초라한 형색이 아들에게 부끄러움이 되지는 않을지, 나라에서 주는 기초연금을 받는 주제에 뭘 물어보러 왔느냐는 핀잔을 듣지는 않을지 그녀의 심장은 요동치고 있었습니다. 겨우 용기를 내어 들어선 방에서 옥분 씨는 상담사의 눈도 제대로 맞추지 못한 채 말을 꺼냈습니다.
저 선생님, 제가 아들이랑 따로 사는데요. 제가 나라에서 기초연금을 매달 조금씩 받고 있거든요. 그런데 요새 아들이 세금 때문에 너무 힘들어해서 혹시 제가 아들 밑으로 들어가면 아들이 세금을 더 내야 하나요? 제가 방해가 된다면 저는 그냥 이대로 혼자서 어떻게든 살아보려고요. 아들한테 해가 되는 일만은 절대로 하기 싫어서 그래요.
상담사는 옥분 씨의 거칠고 마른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 따뜻한 체온에 옥분 씨의 팽팽했던 긴장이 녹아내리며 어깨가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상담사는 옥분 씨의 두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그녀가 예상했던 거절이나 핀잔이 아닌 전혀 다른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칠십이 년 인생에서 처음 들어보는 부모로서의 당당한 권리와 자부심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상담사가 설명하는 도중 옥분 씨의 얼굴이 다시 굳어집니다. 따로 사는 부모님도 이 서류 하나가 없으면 백오십만 원 혜택을 단 한 푼도 받을 수 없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였죠. 대체 그 결정적인 조건이 무엇이었을까요? 상담사의 입을 통해 흘러나오는 정보들은 옥분 씨의 귀에 마법처럼 감겨왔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니 그 조건들은 생각보다 명확하고 따뜻했습니다. 첫째, 부모님이 만 육십 세 이상일 것. 둘째, 연소득이 백만 원 이하일 것. 많은 부모가 밤잠 설쳐가며 걱정하던 기초연금은 국가가 주는 혜택이기에 세법상 소득으로 잡히지 않는다는 결정적인 사실도 확인되었습니다. 셋째, 주소지가 달라도 실제로 부양하고 있다면 인적공제 대상이 된다는 점이었습니다. 옥분 씨는 자신이 아들의 세금 폭탄을 막아줄 든든한 방패가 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평생 자식의 뒤꿈치만 보고 살던 그녀가 이제는 자식의 앞에서 찬바람을 막아주는 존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짐인 줄만 알았던 자신이 아들에게 백오십만 원이라는 큰 선물을 줄 수 있는 천사가 된 순간이었습니다. 옥분 씨의 굽어있던 등이 조금씩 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상담실을 나오며 다짐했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아들에게 미안해하지 않겠다. 나는 우리 아들의 든든한 배경이 되어줄 것이다. 옥분 씨의 발걸음에는 평생 없던 힘이 실려 있었습니다. 옥분 씨는 떨리는 손으로 아들의 번호를 찾았습니다. 통화 버튼을 누르기 전 그녀는 가로등 아래 멈춰서서 몇 번이고 연습했습니다.
아들아, 엄마 이름 써라. 엄마가 너 도와줄게.
하지만 드디어 연결된 전화기 너머에서 들려온 아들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몹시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아들, 자니? 아니, 다른 게 아니고. 너 연말정산할 때 내 이름 꼭 넣어라. 엄마가 다 알아봤는데 따로 살아도 내 이름 올리면 내 세금이 백오십만 원이나 줄어든단다. 엄마가 너한테 줄 수 있는 유일한 선물이다. 아들, 기죽지 마라. 엄마가 있다. 엄마가 내 뒷배다.
전화를 끄는 옥분 씨는 밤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먼저 간 남편이 하늘 어딘가에서 보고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부모님은 결코 자식의 짐이 아닙니다.
건강하게 계셔주는 것만으로도, 그리고 이렇게 당당하게 자신의 권리를 자식에게 나누어 주는 것만으로도 자식에겐 세상 그 무엇보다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이 영상을 자녀분께 공유해 보세요. 그리고 당당하게 말씀하세요. 내 이름 올려도 된다고요. 그 한마디가 자녀에겐 세상 무엇보다 따뜻한 백오십만 원의 사랑이 될 것입니다. 오늘 당신의 용기가 누군가의 무거운 어깨를 가볍게 해줄 수 있습니다. 옥분 씨가 느꼈던 그 해방감은 이제 여러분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짐이라고 생각했던 어제의 미안함은 거두시고 오늘부터는 자식의 어깨를 토닥여주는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주세요. 여러분의 존재 자체가 이미 세상에서 가장 큰 선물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비밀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당신의 마음 한구석에 묻어둔 이야기도 언제든 이곳에 들려주세요. 우리는 모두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첫사랑이었고 단 하나뿐인 주인공이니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사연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우리 동네 비밀일기가 대신 읽어드립니다. 오늘도 평안한 밤 되세요.